복음 십팔 장 일 절로 사십 절의 말씀을 보시고 주님만 의지하십시오, 주님만 의지하십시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 주님의 공생애 여정이 마무리되어져 갑니다. 주님께서 제자들을 가르치시는 것을 마친 후 제자들과 이제 함께 동산으로 나아가십니다. 이 동산은 겟세마네 동산이었습니다. 우리 주님과 제자들이 자주 기도하러 가던 곳이었지요. 성전 경비병들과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의 하수인들의 제자, 하수인들이 제자였던 가룟 유다를 앞세워서 그곳으로 들이닥치게 됩니다. 그 상황을 삼 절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 본문 말씀 삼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다가 군대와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에게서 얻은 아랫사람들을 데리고 등과 횃불과 무기를 가지고 그리로 오는지라. 아멘. 이 군사들의 무리가 찾아온 것은 주님을 십자가에 처형하기 위한 과정의 시작이었습니다. 이어서 수모가 펼쳐지고 모욕과 재판 그리고 죽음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우리 주님께서는 다 알고 계셨지요. 최악의 시나리오가 펼쳐질 것을 이미 아신 주님의 행동을 본문 사 절에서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그 당한 일을 다 아시고 나아가 이르시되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 아멘. 제자들과 함께 있던 주님은 자신을 잡으러 온 군인들을 보고 앞으로 나아가 가장 먼저 대면하셨습니다. 주님이 피하여 계시다가 군인들에 붙잡혀 끌려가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제자들보다 한 걸음 앞으로 나아가서 군인들을 만나셨고 그들과 직접 대화하셨습니다. 이것이 지금 눈앞에 닥친 위험을 대하는 우리 주님의 태도였습니다. 제자들의 뒤편으로 뒷걸음치지도 않으셨고 제자들 속으로 숨어 자신의 신분을 감추지도 않으셨습니다. 앞으로 나아가 스스로 당당하게 묻고 또한 대답하셨습니다. 우리 함께 본문 사 절과 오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절과 오 절의 말씀 함께 읽습니다. 예수께서 그 당한 일을 아시고 나아가 이르시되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 대답하되 나사렛 예수라 하거늘 이르시되 내가 그니라 하시니라. 그를 파는 유다도 그들과 함께 섰더라. 아멘. 우리 주님께서 군인들의 무리를 피하지 않은 것은 이것이 당신이 반드시 걸어내야 할 길임을 아셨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닥쳐오는 위험을 정면으로 대면하십니다. 전혀 회피하지도 않으시고 부정하지도 않으십니다. 단순히 수용하고 받아들이는 정도가 아니라 한 걸음 앞으로 나가서 마주하십니다. 그들이 묻기도 전에 누구를 찾는가 먼저 물으시고 내가 그니라 자신의 신분을 밝히십니다. 이것이 죽음의 위협을 대하는 우리 주님의 모습이었습니다. 주님은 나아가야 할 길을 아셨기에 스스로 한 걸음 앞으로 나서셨습니다. 이렇듯 주님은 수동적으로 잡혀가신 것이 아닙니다. 위험을 정면으로 마주하셨습니다. 오늘 이 시대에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야 하는 주의 백성들이 어떠한 마음으로 일상의 삶을 살아가야 할지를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우리에게 밀려오는 위협과 고난을 절대로 수동적으로 피해서는 안 됩니다. 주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고 주님의 제자로 살아가려면 위험을 정면으로 대면할 줄 알아야 합니다. 다가오는 풍랑을 수동적으로 수용하는 것이 아니라 정면으로 한 걸음 앞으로 나아가 마주해야 할 것입니다. 주님께서 걸으신 것처럼 우리에게 다가오는 위험과 고난을 직시하고 앞으로 한 걸음 나서 대면하여야 합니다. 고생을 마다해서는 안 됩니다. 오늘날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아가면서 이때 제자들과 같이 생명에 직접적으로 위해를 걱정해야 할 일들은 그리 많지 않지요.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정체성을 위협받게 만드는 일들은 많습니다. 세상은 일상 속에서 우리에게 타협을 요구합니다. 꼭 그렇게 해야지만 그리스도인인가? 꼭 그렇게 해야지만, 그렇게 꼭 티를 내야지만 속이 시원한가? 곁눈질하고 손가락질하고 제자됨을 내려놓고 세상 사람들과 같아질 것을 요구하지요. 그러나 세상의 이러한 위험을 정면에서 대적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주님이 걸으신 것처럼 세상이 타협하게 만드는 것들에 대항하여 고생을 마다하지 않고 마주하여 오히려 제자의 삶을 보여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후 자신이 받아야 할 고난의 길을 대면하신 주님께서는 십자가의 길을 걷기 위해 대제사장에게 끌려가 신문을 받으십니다. 한편 베드로와 다른 제자 한 사람이 친분을 이용해 대제사장의 집 안뜰까지 따라 들어가게 됩니다.
주님께서 신문을 받으시는 동안 베드로도 법정뜰에서 질문을 받게 되지요. 우리 함께 십칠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십칠 절의 말씀 함께 읽습니다. 문 지키는 여종이 베드로에게 말하되 너도 이 사람의 제자 중 하나가 아니냐 하니. <clears throat> 아멘. 주님의 수제자였던 베드로는 문지기 하녀와 경비병, 대제사장의 종이 추궁할 때에 주님과의 관계를 부인합니다. 주님을 위해 목숨을 걸겠다 그렇게 장담하였던 베드로였지만 주님의 십자가의 길을 따를 믿음이 없었습니다. 삼 년을 주님과 동행하며 수제자라는 명예를 얻었지만 이 밤 세 번의 부인으로 모든 것이 무너지게 됩니다. 베드로는 닭이 울 때에 주님께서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하리라 말씀하셨던 것이 기억나 <clears throat> 실패의 눈물을 흘리며 도망치게 됩니다. 이러한 베드로의 연약한 모습을 보면서 우리의 제자의 삶에는 실패가 없는지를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우리도 베드로처럼 주님이 우리의 모든 것이 되십니다 하고 매주 찬양하고 기도하지만 세상 앞에서 두려움에 우리의 믿음을 저버리거나 주님에 대한 믿음을 고백하면 손해볼까 믿지 않는 사람처럼 행동할 때가 참 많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그들 모두 주님을 버릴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을 때에 베드로는 겸손하게 주님의 도움을 구하기보다 도리어 자신은 실제 가진 것보다 더 많은 용기를 가지고 있다라고 섣불리 확신했습니다. 베드로처럼 자신의 연약함과 믿음 없음을 깨닫지 못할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지 못하게 됩니다. 우리들도 베드로처럼 언제라도 넘어질 수 있는 연약한 자들임을 겸손하게 깨닫고 세상 속에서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날마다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대단한 믿음이 있다고 자신하지 말고 연약함에 낙심하지도 마시길 바랍니다. 다만 모든 일에 전적으로 주님만을 의지하며 기도하고 주님께서 주시는 힘으로써 앞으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감으로 세상과 타협하는 것이 아니라 진리 위에 바로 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사 고난을 달게 받으신 주님, 참 감사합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듣지 않아도 될 비난을 들으셨고 어려움도 겪으셨고 결국 십자가에 못 박히는 것을 스스로 선택하셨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의 마음은 주님이 담대하게 이기신 세상을 대면하여 십자가의 길을 택하고 있습니까? 세상과 타협하지 않는 믿음을 가지길 바랍니다. 또 믿음 있음을 자만하지도 않기를 바랍니다. 다만 미약한 자로서 주님만 의지하고 주님이 걸으셨던 세상을 이기는 십자가의 길을 우리 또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나가 진리 위에 바로 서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